안녕하십니까. 해거름에 방제하려고 약 타놓고 지금 일주일 있으면 고추를 못 따니까 요 달린 거, 우선 달린 거 대충 땄는데 요 한 소쿠리 땄습니다. 한 소쿠리 땄는데 큰 거는 크고 좋은데 이 어떤 거는 저절로 지금 숙성이 되어 건조가 되고 있어요. 근데 요새 날이 얼마나 더우면은 이것도 건조 다 돼가고 고추가 제대로 크지도 않은 고추들이 요런 것들이 익어갑니다. 익어가. 아이고, 날이 너무 뜨거우니까 야들이 익는 순서를 까먹은 것 같아요. 커야 되는데 크진 않고 뭐 다 익어보고 이런 것만 나오면 뭐 엄청 좋겠는데 이거는 한 20cm 되겠네요. 나중에 무게도 달아보겠지만은 무게도 상당하겠네요. 하여튼 약 치고 나면 일주일 동안은 고추를 못 따니까 오늘 요래 대충 땄습니다. 따가 뭐 숙성시켜 놔야지. 뭐. 이거 뭐 잘못 따가지고 한 개는 이것도 좀 덜 익고 뭐 몇 개 잘못 딴 것도 있습니다. 이 고추가 <laughs> 보다 보면 한쪽에는 다 익었는데 돌려보면 아니 이런 것도 따는 게 헷갈리고 그렇습니다. 오늘 어쨌든 이걸 첫물은 첫물인데 너무 작네요, 한 소쿠리. 아이고, 너무 많이 땄다. 이 고추는 뭐 끝내주는 고추네. 제 손이 22cm인데 거진 한 뼘입니다. 이거는 더 길다. 요 희끗희끗한 거 요거는 저번에 모두 싹 뿌려가지고 그 묻은 게 오래 가네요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